오늘은 우리 증손주님들에게 우리 집 소개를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거는 요거는 내가 에, 한글 에, 교육하는 어르신들이 만든 책이라요. 에, 대구 서부도서관에서 어르신들에게 에, 화가를 에, 불러서 어르신들에게 그림을 가르쳤어요. 그 그림을 배우면서 에, 그림을 그리면은 나는 거기에다 갖다가 어르신들이 쓰신 글을 지도했어요. 그래서 만든 책이라요. 제목이 나는 행복한 팔춘기라는 책이에요. 이 안에 보면은 에, 에, 이렇게 돼 있어요. 나는 행복한 팔춘기고, 그 다음에 이쪽에 인사말 있고, 그 다음에 요거는 목차 그래가지고 어르신들이 만든 에, 그림 제목들이 나오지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는 시작이라요. 에, 구도선이라는 에, 할머니는 에, 보고 싶다 친구야 그런 제목으로 에, 그림을 그렸어요. 그림 한번 보세요. 잘 그렸지요. 어, 요거 에, 화가한테 배워가지고 그린 그림이라요. 그 다음에 요 밑에 요 설명 있죠. 설명은 어르신들이 쓰신 글이라요. 요걸 내가 좀 지도를 했어요. 그래서 만든 책이라요. 이 뒤에 전부 다 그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어르신들이 그림을 잘 그렸어요. 이렇게 만든 에, 나는 행복한 팔춘기 이런 걸 에, 책을 출간하고 하니까 에, 어르신들 가르치는 보람을 느껴요. 그 다음에 요 밑에 줄은 요거는 에, 내가 에, 교직에 근무하면서 해마다 졸업생들이 나가요. 그러면 졸업생들이 앨범 사진을 에, 들고 나가는데 그때 한 부씩 우리 선생님들이 받아요. 그런데 내가 사십이 년간 했기 때문에 앨범이 참 많아요. 이 앨범을 다 그 안에 넣지를 못했기 때문에 앨범 속에 들어있는 내 사진만 뽑아내서 에, 타임캡슐을 묻어놨어요. 그러면은 우리 증손주님들은 에, 그 사진을 보고 에, 증조할아버지가 어떻게 변해왔는지를 알 수 있어요. 참 좋은 자료라요, 여기. 그런데 여기에 보면 내가 학교 다닐 때 앨범들도 있어요. 그것도 못 실었어요. 그런데 초등학교 앨범은 타임캡슐에 넣었어요.
그거는 내가 아주 귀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초등학교 다닐 때 육 년 동안 반장을 하고 일 등을 하면서 그 앨범 속에 보면은 반장으로서 회의하는 모습도 거기에 에, 나와요. 그래가지고 내, 내, 내 모습이 나오는 데는 전부 볼, 사인펜으로 동그라미를 해가지고 해놨어요. 나중에 타임캡슐 열거든 한번 보세요. 그 다음 요쪽 요 있는 요것들은 타임캡슐 묻을 자료들을 지금 넣어 놓은 기라요. 요 자료들 요도 많이 있지요. 요 자료들을 에, 타임캡슐에 넣으려고 어, 지금 이래 준비를 해놨어요. 이제 내일쯤 해가지고 에, 타임캡슐에 넣도록 다 에, 정리를 해가지고 모레 토요일 날은 자가용에 실어놓고 에, 아침 다섯 시, 새벽 아침 다섯 시에 예천으로 가야 돼요. 그 공사하는 사람들이 에, 일곱 시까지 그 와서 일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대구에서 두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여기서 다섯 시에 출발할 예정이라요. 요거는 타임캡슐에 넣는 에, 엑소 코냑입니다. 요거는 우리 증손주님들이 에, 타임캡슐을 열고 난 다음에 술을 한잔 하라고 요렇게 에, 할아버지가 준비를 했어요. 나중에 맛보세요. 그 다음에 요것도 코냑이라요. 요거는 내가 교장을 할 때 선물로 받은 에, 귀한 술이라요. 이 술이 아직까지 에, 보관되어 있어서 이번에 함께 타임캡슐에 넣, 넣, 넣습니다. 에, 그때 우리 증손주님들이 한번 맛을 보면서 우리 증조할아버지 생각 좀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에, 내가 그 저기 타임캡슐에 넣을 겁니다. 이게 뭔 같으면은 에, 파일 자료라요. 이 속에 에, 나의 모든 것이 들어있어요. 이게 한 사백 페이지 정도 되는데 이 속에 에, 에, 할아버지가 에, 교육계에 사십이 년간 근무했기 때문에 자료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이것이 이 속에 다 들어앉아 있습니다. 에, 이거 보세요. 굉장히 두껍지요. 어, 요, 이렇게 에, 저기 자료들을 이 파일 속에다 넣어놨어요. 요 앞에는 에, 염해일의 발자취라는 제목. 그 다음에 요 뒤에도 보면은 염해일의 발자취 요 옆에 열어놓고, 그 다음에 이 속에는 제일 먼저 우리 가족들 사진을, 아끼는 사진을 넣어놨어요. 그 다음에 둘째 페이지도 에, 아끼는 사진이 들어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셋째 삼 페이지부터 이제 에, 그 들어있는 타임캡슐에 대한 해, 저기, 설명을 해놨어요. 요거는 지금 내가 그, 에, 우리 증손주들에게 쓴 편지라요. 여기 내가 영상으로도 지금 해가지고 동영상으로 올려놨어요.
그 다음 이거는 에, 염해일의 에, 소개, 약력을 또 그 다음 넣어놨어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에, 타임캡슐 다음에 목록들이 쭉 나와요. 목록들은 이제 요거는 여는 학창시절 교육 자료들이 오십 점이 이 뒤에 지금 쭉 나와요. 졸업장부터 해가지고 쭉 이렇게 나와요. 이래가지고 저자는 교사 시절, 그 다음에 정년퇴임 후 시절, 그 다음에 우리 아버지 자료, 이런 식으로 요 안에 가득 들어있어요. 어, 나중에 우리 증손주님들이 열어보고 이 자료들을 이제 잘 활용해 주면 좋겠습니다. 이 자료들은 에, 저 역사학자나 교육학자들에게 굉장히 필요한 자료가 될 것 같아요. 특히 내 교육 자료는 그 당시가 아직 우리나라가 일제시대와 육이오 전쟁으로 교육제도가 완비되지 않을 시절이었어요. 자, 요 있는 작품들은, 요 있는 것들은 모두 타임캡슐을 묻을 때 넣을 자료들을 요렇게 지금 준비해 놓고 있어요. 요거는 내일쯤 전부 다시 싸가지고 자가용에 실어 놓을 작정이라요. 요 밑에 요거는 우리 손주들 사진이라요. 우리 손주들 사진. 그 다음에 요 사진 있지요. 여기 있는 요 사진은, 가, 요 사진은, 요 사, 요, 요 사진은 우리 아버지 사진이라요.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영정 사진이라요. 에, 요 사진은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 영정 사진이라요. 요 두 사진은 에, 아버님 어머님 에, 제사를 지낼 때 에, 제사상 위에 올려놓고 어, 아버님 어머님을 추억하는 그런 사진들이라요. 아주 어, 나한테는 귀한 사진이라요. 자, 그래서 여기에 서재에 대한 설명은 다 했어요. 그 다음에 컴퓨터, 요 책상이 있죠. 이 책상이 굉장히 좋은 책상이라요. 증조 할아버지가 정년퇴임 하던 해에 우리 선생님들에게 이 책상을 넣어주고 나왔어요. 비싼 책상이라요. 그리고 난 다음에 나는 정년퇴직을 하고 나와서 그 회사에다가 연락을 해서 샀는 거라요. 아주 튼튼하고 좋아요. 십 년 가까이 됐는데도 아직도 좋아요. 이거는 컴퓨터 책상이라요. 우리 선생님들도 좋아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에, 여기 있는 거 있지요. 요거는 내가 매일 에, 물을 많이 마셔요. 이 물은 에, 꿀에 절인 생강과 홍차가 들어간 물이라요. 이 물을 한 잔씩 마, 수시로 마셔요. 그걸 마시고 여기에 있는 요거는 있지요. 요거는 글 쓸 때마다 에, 저 견과류, 저쪽에 있는 견과류고 이쪽에 있는 건 멸치라요. 멸치하고 계속 먹고 있어요. 또 아침 식, 에, 아침 식사, 점심 식사, 저녁 식사 때 매, 매 식기마다 에, 사과 반 개, 에, 토마토 반 개를 먹고 있어요. 그러니까 건강이 너무 좋아요. 거기다가 또 어, 에, 목장 우유를 에, 배달해 가지고 아침 새벽 글 쓸 때 족욕을 하면서 또 마시고 있어요. 너무 좋아요. 거기다가 또 저 또 우리 마당에 심어놓은 채소들을, 무공해 채소들을 또 먹고 있어요. 요거는 에, 인색이고 요 밑에 있는 거는 복삭이라요. 그다음 이거는 에, 화면이고 이렇게 앞에다 해놨어요. 어, 요거 있지요. 요거는 외장 하드라요. 에, 에, 여기, 여기 있지요. 여기 내가 한 십 년 전에 사가지고 내 모든 동영상, 사진, 글들을 이 안에다 저장해 놨어요. 여기에다가. 이렇게 저장해 놨는데 이것도 보면 타임캡슐에 넣거든요. 넣으면은 나중에 우리 증손자님들이 한번 열어보세요. 이 좋은 내용들이 많이 들어앉아 있어요. 내 글 천사백 몇 개가 들어앉아 있고 사진들, 그 다음에 동영상들이 들어앉아 있어요. 그래서 요것을 며칠 전에 인터넷으로 똑같은 걸 구입을 했어요. 몇 개, 아홉 개. 우리 손주들 여덟 명에게 하나씩 주고 하나는 내가 가지고, 지금 있던 거는 타임캡슐에 넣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아홉 개를 준비했어요. 아홉 개를 준비해 가지고 지금 모든 것이 이제 완료가 돼 가지고 지금 옮기고 있는 중이라요. 여기에, 여기에 있는 자료들을 여기에 지금 옮기고, 어, 꺼내가 지금 옮기고 있지요. 그제? 여기 지금 두 군데 지금 내가, 에, 옮기고 있는 중이라요. 요거는 나중에 우리 손자들이 대학에 들어가면 저 아까 내가 출간한 책하고 이거 하나씩, 에, 예쁜, 에, 끄는 가방에 담아서 줄 생각이라요. 자, 요 있는 요거는, 에, 내가 정년퇴임할 때, 정년퇴임할 때 우리 선생님들이 나의 정년퇴임을 위해서 만들어 준 거라요. 여기 보면 제일 먼저 에, 염해일 교장 선생님의 정년퇴임식 그거 요 날짜하고 나와 있죠. 그리고 그 안에 요렇게 식순이 있고, 그 다음에 염해일의 약력이 있고, 그 다음에 수상 및 연구 실적이 있고, 그 다음에 요 밑에 요거는 송별사라요.
선생님들이 에, 저기 나에게 읽어준 송별사 여기 좀 에, 저기 나를 위해서 선생님들이 준비해 준 거라서 내가 무척 좋아해요. 그래서 이렇게 액자로 어, 내가 여 서재에다 걸어놓고 매일 보고 있어요. 너무 좋아요. 자, 그래서 어, 서재에 대한 소개는 다 마쳤습니다. 어, 우리 서재의 서가가 볼만해요. 서가가 내가 생각해도 참 잘 만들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에, 방이 환해요. 어. 자, 그래서 어, 우리 서재에 대한 에, 설명은 다 했어요. 그러면은 다음에는 에, 우리 거실로 어, 어, 거실을 보겠습니다.